자연인을 만나러 가고 있는 최 씨.
그니까.
자연이라 그런지 길이 참 험하네요.
야, 되게, 되게 미션 임파서블 같아.
사배속하는 중. 저 멀리 수상한 사람이 보인다.
드디어 만난 자연인 김씨. <laughs> 진짜 존나 자연인 같아, 진짜. 아니, 진짜 하지 마. 아니, 진짜 존나 자연인 같아.
어이, 누구셔?
아니, 하지 마,
어이, 제이티비씨 아니요? 아따, 이. 어이, 식사오가, 이, 뭐야, 여기. 야, 야, 어서 찍어봐요, 이거 좀. 제이티비씨 아니야, 제이티비씨.
아니, 이거 네가 마, 마네즈 뭐야, 이거?
뭐야?
과학 들어가는 거야?
아, 처음 와봐, 여기.
이거 과학 거기서 쓰는 거야?
응, 아니, 내 거야, 그거.
아, 그래?
자연에서 하고 싶은 걸 하며 자유롭게 살고 있는 김 씨.
뽀연해. 아이, 길렸네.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따, 마이. 저 때리고 왔어.
가슴을 만지는 걸 보니 그새 많이 친해진 모양이다.
아, 왜 왔는데?
인생이 힘든 창우 씨다.
왜 왔어? 내 개지랄하지 마! 나 아니야, 이 미친 새끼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나 아니야! 앞에 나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담배꽁초를 보니 자연이 꼭 좋지만은 않았나 봅니다.
왜 보내?
야, 이거 씨발 건들지 마. 내가 하다가 감정당해가지고 뒤질 뻔했어. 여기서 혼자서 하다가, 오!
나는 자연인이다 촬영?
아, 나 지금 옷 좀 벗고 올게.
아, 왜요?
아, 자연인이다 아니야?
왜요?
아, 여기, 여기 와봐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홍삼 있는데, 여기 보고 가시오.
아, 진짜로?
예. 여기 보이죠, 여기, 이거요. 어, 홍삼.
아, 신 맞다.
아유, 아유.
아, 신 맞다. 아, 뭐야.
나, 나 아니요. 아, 와봐요, 와봐요. 여기, 여기 봐봐요, 여기.
아니.
아, 잠시만요.
아, 그냥.
아니, 왜 이러세요?
가봐요.
아니, 왜 이러세요?
<laughs> 좋은 시간 좀 보내게.
자연에서 혼자 살았더니 많이 외로웠나 보다.
야, 놀라지 마. 이거 뿌려져, 이거. 네 몸무게 때문에.
나?
어.
뭐 이런 적 있었어.
다, 다 꺼져. 가요! 다음에 또 와요! 잠깐만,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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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야!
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아, 오늘은 저희 그 이제 십 년 전에 찾아뵀던 자연인 김씨의 이제 박, 이제 그 자연인 김씨가 살고 계시는 이제 거처로 한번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그럼 가시죠.
그럼 오랜만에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가시죠.
십 년 만에 만나 신나는 발걸음으로 따라가는데
이게 또 오랜만에 김씨를 만나뵌다고 생각하니까 좀 새로운 기분이네요. 저번에도 저희 이쪽 길로 갔었던 것 같은데 또 십 년 만에 김씨가 또 어떻게 바뀌셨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미 한번 와 본 길이라고 익숙하게 걸어가는 영준 씨. 여기는 하나도 안 변했나 봅니다.
김씨! 김씨!
애타게 불러보는 그의 이름. 과연 어디로 간 것일까?
김씨가 지금 바쁜 일을 처리 중이신가 봐요.
김치 죽은 거 아니야?
어, 설마! 십 년 만에 김씨 어디 갔어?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는 김씨가 걱정이 되는 영준 씨. 정말로 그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다행히 모습을 나타낸 오늘의 주인공 김씨이다. 십 년 전 갑작스런 돌발 행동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던 김씨.
아, 십 년 만이에요, 십 년 만. 아, 저 십 년 만이에요, 정말.
하나도 안 늙으셨네요.
아, 진짜. 그때와는 다르게 머리도 많이 자라셨네요.
아이고, 저 아이폰 십이로 바꿨잖아.
와!
내 새로운 친구.
어느새 제자까지 생긴 김씨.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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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내 그거.
정말 성공했네요.
아, 벌써 십 년 사이에, 십 년 사이에 벌써 제자가 생기셨다고 합니다.
어, 어, 어. 어. 나이는 세 살.
아, 어? 혹시 한국 분이 아니신가요?
어, 외국인, 베트남 사람.
한국어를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아, 외국인 노동자를 이렇게, 아,
어.
베트남 제자 응우옌
왜?
아, 한 달에 오백만 원 줘.
씨. 이 모든 상황이 당황스럽기만 한데
나보다 잘 버시는 그런 외국인 노동자니까 이제.
와, 뭐, 지하땡 입었어.
벌써 촬영 분위기가 편해진 듯한 김씨. 먼 길 왔는데 안 가볼 수 없는 김씨의 작업실.
어, 야, 여기, 우리, 우리 여기, 사장님.
과연 얼마나 바뀌었을지.
어, 여기.
진짜라며요?
아, 지난날
아, 오케이.
아유.
예.
아유.
야.
어, 이렇게 가기 좀 아쉬운데. 한번 오랜만에 창고도 재방문 해볼까요? 어? 아, 십 년 전이랑 많이 달라졌네. 어, 이 오토바이 그대로인 것 같긴 한데.
담배꽁초 그대로인데요?
어? 아, 십 년 사이에 그래도 양은 똑같으시니까 뭐.
어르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담배 꼭 끊으세요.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카메라 꺼! 카메라 꺼! 몰라.
어디 가요? 여기 내 안방이요.
아, 예, 예.
아, 나 헐, 이
아, 예, 나갑시다.
여, 여긴 변기인가요?
저땡이요. 예? 아, 변기.
변기인가요, 여기?
똥 싸는 변기.
육병.
깨, 깨끗하게 사시네.
여긴 뭐야? 아, 저기.
아, 모르겠어, 우리도.
아, 출연비.
이거 보행은 너 거 맞지?
뭐야, 이거.
카메라 꺼! 카메라 꺼!
갑자기 무기를 들고 나타난 영준 씨.
야, 잠깐만.
영준 씨, 그건 어디서 났어요?
야, 버려, 버려, 저 새끼 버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